예.
최근에 반영이 되는 시장이 있고.
우리 비주얼 팀 어때요? 우리 온유 팀은?
착착 제가 맞아요. 몇 번 엇갈리다가 결국에 만나게 됐는데 준비했던 거를 착착 실행하고 있어요, 저희는.
예.
재밌어.
와, 저렇게 떨어졌어?
다 떨어진단 말이에요.
저도 근데 물어보고 싶어요. 지금은 백신이 있는데도
왔다 갔다 왔다 갔다. 야, 너무 위험하다.
대단하다. 진짜 대단하다.
그래서 수익률이 좋았나 보다.
이제야 좀 회사 같네요.
변동을 주는 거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될지 몰라. 사람 일은 정말 모르잖아.
제가 SM을 좋아해서 그런 게 아니라.
아니 온유 사원이 여기 왜 왔어?
아니 그렇다고.
여기 왜 왔어?
저번에 만났을 때 네이버 얘기밖에 안 했는데.
NCT님들 보고 싶어가지고도 그런 거 아니에요?
기후 문제는 계속
최근 들어 예를 들어
내 팀이 다 이 매매법이나 뭐 작전이 다르거든요.
우리도 다음 고민.
먹을까?
폭발적으로 증가했던 게 국제적으로 통용된 MSCI. 딱 그런 지금 이렇게 상장 시장이 불타오른다는 거는
너무너무 줄임이라 수량 1 지금 인생 역전 가는 건가? 30개 잘못 샀구나.
한 마음으로 하면 안 되는데.
제가 좀 분위기를 망치고 있는 카카오 7주 들어가요.